안녕하세요. lovename입니다. 오늘은 게자리분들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카드 살펴볼게요. 어, 요번 열흘은요, 음, 어, 무언가 하나가 끝나고, 어, 그리고 또 어떠한 새로운 것이 시작되는 열흘, 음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여기서 끝나는 것은요, 어, 금전 관련일 수도 있고요, 일 공부 관련, 음, 일일 수도 있습니다. 음, 어, 뭐 금전이라고 한다면 내가 투자했던 것, 아니면 내가 뭐 융통하고 있었던 것, 혹은 뭐 내가 적금 붓고 있던 게 적금 만기가 돼서 끝나는 것일 수도 있어요. 어, 그런 식으로 금전 관련으로 어떠한 것이 끝나는 것, 음, 그런 것일 수도 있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공부 관련이라면 어떠한 결과를 내는 거예요. 이제 이제 연구가 끝났어. 과제 제출이, 어, 과제를 뭐 다 하고 제출했어. 논문 다 쓰고 제출했어. 보고서 올렸어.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하고 있는 그런, 음, 작업이 이제 끝나는 것. 음. 그런데 그, 어, 기분은 좋대요. 이런 거가 이제 끝나서 뭐 금전적인 것이든 일 공부 관련이든 무언가 이렇게 하나가 끝난 게 기분은 나쁘지 않다. 괜찮다. 좋다. 음. 감정적으로 결코 나쁘죠. 뭐, 뭐가 일이 끝나서 뭐 미련이 가득 남았어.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어, 뭐 투자가 끝나서 뭐 시원섭섭해. 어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괜찮아. 어, 어, 잘했어. 열심히 했어. 어, 그런 느낌을 본인 스스로 받게 되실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거기까지는 좋은데요. 새로운 것, 뭐 시작되는 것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그런데 요거는, 음, 자의는 아닌 것 같아요. 타의로 어디선가 연락이 오면서 이게 뭐 연락이 될 수도 있고 정보, 소식 어떤 것이 될 뭐, 뭐, 어쨌거나 남에게서 받는 것, 남에게서 듣는 것, 그것을 듣고서 내가 조금, 어, 무언가 일을 하게 된다. 그런데 그것은 나에게 있어서 그렇게 유쾌한 것은 아니다. 음. 어, 나는 여기서 일이 잘 끝났어. 무언가 소득도 있고, 어, 뭐, 뿌듯해. 뭐, 내가 얻은 게 많아. 어, 그게 뭐 경험이든 노하우든, 뭐, 내 명성이든, 아니면 정말로 돈이든, 음, 금전적인 것이든, 내가 얻은 게 많아. 그런데 이 연락을, 이 소식을 접하게 되면서 내가 이거 큰 불을 꺼야 될 일이 생겼어. 뭐 이런 식으로. 어. 꼭 어떠한 일을 시작한다 이런 게 아니라 어떠한 상황에 내가 조금 대처해야 하는, 음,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
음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던 것, 이것이 있기 때문에 아마 요거는 본인께서 잘 헤쳐나가실 수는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. 어, 단지 어, 내가 기쁘게 시작할 수는 없는 일이다. 기쁘게 받아들일 수는 없는 일, 그런 일을 하나 시작하게 될 것이다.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 밑에 카드 볼게요. 밑에 건강운. 어, 건강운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요번 열흘은 건, 건강 관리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과 함께 하시는 것이 좋아요. 혼자 하는 것보다 누군가와 함께 하는 것, 뭐 운동뿐만이 아니라 영양제 같은 것도 내가 조금 궁금한 게 있어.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. 그러면 어, 다른 분에게 아마 여쭤보실 것 같아요. 어, 혹은 뭐 의사 선생님에게 가실 수도 있고요. 약사 선생님에게 가, 가실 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 많이 물어보고 내가 이렇게 뭐 건강 관리를 하는 그런 열흘로 보여집니다. 어, 그럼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운동 자체를 나 혼자 하는 것 말고 이제 다른 친한 사람과 함께 뭐 운동을 하는 것, 어, 그런 음, 열흘로 보여져요. 어, 결코 건강관리에 있어서 이번에는 뭐 의무감으로 한다거나 지겨운데 억지로 한다거나 뭐 재미없다 뭐 이런 거는 아닙니다. 즐겁게 하실 수 있어요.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금전운. 어, 금전은 나쁘지 않습니다. 여기서도 뭐 약간 투자 뭐 이런 거 조금 보여집니다. 내가 지금 어떠한 금전적으로 여유 있는 상황이야. 이 상황에서 내가 조금 이제 이 돈을 가지고 뭐 그냥 정말 현재 상황에 내가 지금 돈을 막 이렇게 쓴다. 이것보다는요, 장래를 위해서 또 한번 투자하는 것, 그런 데를 많이 찾아보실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만약에 무언가를 사더라도 지금 당장 나에게 필요한 것을 사는 것이지 쓸데없는 지출은 하지 않는다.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번 열흘 정말 금전은 안정적이다. 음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 공부 관련, 어, 일 공부 관련은 어, 조금 힘들다, 어, 어렵다, 힘들다, 어, 도움을 청해야 한다, 도움을 받아야 한다. 어, 혼자 하시지 않아요. 누군가 옆에 있대요. 누군가 옆에 있는데 두 분이서 하기에도 조금 벅찬 일, 어, 그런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, 제삼자의 도움을 받아라. 어, 그렇게 보여집니다. 어, 일이 많이 어려울 수 있다. 음. 뭐 위에는 레노먼드하고 연관지어서 본다면 이거는 뭐 본인이 이미 성공한 거니까 요 새로운 일, 새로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부담스러운 일, 하기 싫은 일, 어려운 일, 그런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럴 땐 도움을 청해라. 음, 뭐 음, 교수님이나 선배나 상사에게 한번 뭐 물어보는 것, 그러면 도움은 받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옆에 도와줄 교회가 있거든요. 도와줄 사람이 있는데 본인들이 쳐다보지 않는 거예요. 인식하지 못하고 계신 거예요. 어, 내가 요걸 교회가 있다는 걸 알아채면 여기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어, 충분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 공부 관련 어, 두 분이서 이렇게 어려워하지 말아라. 도움, 제삼자에게, 다른 분에게도 도움을 청해라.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대인관계운, 어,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 요번 열흘은 조금 조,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싸우지 않도록. 음, 우선 싸우게 된다면은요, 서로서로 상처를 엄청 받게 될 것 같아요. 말로써 상처를 받는다, 음, 스트레스를 받는다, 슬프다. 어, 이거는 잘못하다가는 헤어짐까지도 갈 수 있어요. 어, 헤어짐까지도 가, 어, 헤어짐까지 가거나 아니면 약간 시간을 갖자, 어, 이런 식으로 조금 연락을 하지 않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요. 요거는 조금, 어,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음. 만약에 우리는 헤어질 거야, 헤어질 커플이야, 그렇다면은요, 요거는 헤어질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쉽게 곱게 헤어지지는 못한다. 정말 많은 상처를 받고 싸우고, 그러니까 치고받고 싸우는 게 아니라 서로서로 마음의 상처를 괜히 빗으로 꽂는 거죠. 어, 그런, 음, 상처를 많이 받고 헤어질 것이다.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. 그 솔로이신 분은요, 솔로 탈출 조금 어렵다. 어, 왜냐하면 요거는 이제 본인께서 과거에 뭐 연애나 좋지 않았던 연애, 뭔가 연애 관련으로 좋지 않았던 음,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런데 그 기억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이기가 조금 어렵다. 어, 그런데 요 카드는요, 끝나는 카드긴 해요. 칼 열 개잖아요. 어, 검 열 개, 어, 열 개 뭐 끝나는 카드이긴 하지만 끝난다는 거는 새로운 시작이에요. 위에는 레노먼하고 뭐 똑같아요. 하나가 끝나고 새로운 것이 시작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물론 여기서 새로운 것은 조금 힘든 것이기는 하지만, 어, 연애도요. 내가 이 과거 이 싫었던 것, 시, 뭐 내가 조금 이제 뭐라 그럴까, 어, 트라우마 같은 데 갇혀 있다면 그것을 본인께서 깨고 나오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요번 열흘은 정말, 어, 다른 사람, 좋은 사람들이 주위에 백 명이 있어도요, 어, 좋은 인연을 만드실 수가 없어요. 어, 내가 과거에서 좋지 않았던 생각에서 먼저 나와야 된다. 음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솔로 탈출 조금 어렵다. 어, 뭐 일반적인 대인관계 운도 비슷합니다. 솔로 탈, 어, 솔로분하고, 어, 내가 지금 좋지 않았던 관계, 그 사람들하고의 관계에 있어서, 대인관계에 있어서 좋지 않았던 관계에 내가 그런 경험이 있다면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의 새로운 관계를 맺어나가는 것도 어렵고, 그리고 원래 있던 기존의 관-, 사, 사람들과의 관계도 내가 좀 껄끄러워하는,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게 괴롭대요. 요번 열흘. 응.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계세요. 어, 조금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유두리 있게 내가, 내가 싫은 건 싫은 거지만 그걸 너무 어, 상처를 본인이 받으시면 안 돼요. 음, 그냥 정말 사회생활 할 때는 얼굴에 가면도 쓸 줄 알아야 돼요. 싫지만 웃어야 되고요. 어, 뭐 조금 뭐, 어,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태연한 얼굴로, 어, 그런 것도 조금 하, 하셔야 돼요. 음. 요번 열흘 사람 때문에 상처받는 일이 있을 수 있다. 어, 그리고 또 하나 뭐 구설수 같은 것도 사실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더 상처를 받는 것 같거든요. 여러 사람들하고 관계가 조금 매끄럽지 못하다. 어, 요거 이제 본인께서 조금 극복하셔야 될 부분이다. 어, 그렇게 지금 카드가 나왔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
어, 요번 열흘은 정말 본인께서 그냥 스스로 명상을 하면서 부처님이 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어, 명상을 하고 마음을 가다듬고 마음을 편히 먹어라. 어, 그것이 요번 열흘 당신이 어, 그나마 잘 어, 수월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다. 어, 그렇게 지금 나온 것 같아요. 어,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주역괘. 어, 주역괘 지금 수화기제라고 하는 괘가 나왔습니다. 요, 요 기제 요거는요. 어, 끝나다, 완성되다, 어, 마무리하다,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요거는 뭐 어, 이미 갖추어진 거, 이미 완성된 거예요. 어, 뭐 나쁜 게는 아닙니다. 어, 요거 이제 두 가지 의미로 크게 보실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이미 완성됐어. 이미 내가 성취했어. 풍부해. 아주 좋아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좋아질 것은 없다. 음, 그런 뜻이고요. 또 하나는 지금 뭐 완성됐어. 완전 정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이제 내려갈 길만 남았다. 어, 그렇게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음. 요 괘는 완성이고 끝이긴 하지만 완전히 이제 뭐 끝났어. 빠이빠이 이게 아니에요. 어, 끝이라는 거는 요 위에 있는 흐름하고 똑같아요. 하나가 끝났다는 거는요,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거잖아요. 새로운 것을 하고 싶어도 하나를 내가 하고 있는 도중에는 시작할 수 없어요. 이것이 끝났기 때문에 또 새로운 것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에요. 어, 그리고 그 기회는 어, 지금 내가 이 준비하기에 딱 좋은 때다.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준비를 하기에 좋은 때다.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기본적인 의미가 완성되다, 성숙하다, 완전히 성장했다, 최고 정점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무얼 해도 지금 아주 잘 될 때예요. 음, 무언가 이 다음에 내가 새로운 것을 시작하게 될 텐데 지금 운이 좋으니까 어, 뭐 그냥 팡팡 놀고 있자. 그러시면 안 돼요. 지금 운때가 좋을 때 준비를 하면요, 훨씬 수월하게 준비하실 수 있어요. 조금의 노력과 조금의 시간을 들여서 엄청난 큰 많은 준비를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기회를 잘 이용해라. 이 시기를 잘 이용해라. 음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요 다시 이제 육십사 번째 괘는요, 이 완성된 것이 서서히 풀어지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다시 일 번 건위천계로 돌아가는 거거든요. 건위천계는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. 음, 육십삼 번째 괘가 완성인데 육십사 번째 괘가 완성이 아닌 것은요, 육십사 번째에서 갑자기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사라지고 일 번에서 시작하는 것이 어, 그것이 좋지 않기 때문이에요. 어, 지금 내가 준비할 수 있는 기간 육십삼 번, 육십사 번까지 그 기회를 이용해서 내가 무언가 준비해라 열심히. 그러면 이 다음에 일 번을 시작할 때도 나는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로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몇 단계 올라온 상태에서 시작할 수 있다. 음, 그렇게 카드가 알려주는 거예요. 미리미리 시간을 주는 거예요. 음.
운때가 좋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든지 수월하게 준비할 수 있다. 어, 그러니까 이 운때를 잘 활용해라. 어, 지금 여기서도 내가 금전이든 공부한 것이든 일이든 어떤 것이든 내 명성, 내 커리어, 내 뭐 정말 금전적인 내 재정 상태 모든 것이 수확이에요. 좋은 의미, 긍정적인 의미로 좋은 수확이에요. 좋은 끝맺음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, 결코 상황이 나쁘지 않다. 이 좋은 상황을 이용해서 다음에 올 좋지 않은 것을 대비해라 이거예요. 어, 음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지금은 수월하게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. 적극적으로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행동을 하자. 어, 일 공부 관련도 상황이 나쁘기는 하지만 내가 긍정적으로 어, 어, 활용한다면 운때가 좋기 때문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요것도 다른 때 같으면 정말 헤어나오기가 어려울 거예요. 대인관계에 있어서 마-, 본인께서 조금, 어, 상처를 받았다면. 하지만 운때가 지금 좋은 때니까 조금만 내가 노력해서 스스로 이 운때에서, 그러니까 좋지 않은 상황에서 나오도록 노력하자. 그렇게 마음만 먹는다면 금방 나오실 수 있어요. 마음 먹는 게 조금 어렵기는 하겠지만 다른 때보다는 이 괘가 나오지 않았을 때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내가 극복할 수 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요번 좋은 운기를, 좋은 운때를 조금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는 십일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